여천 김영이 우리 부지회장님.
뒤에 여백이 많이 없습니다.
아, 또 옮기면 되니까 괜찮아요. 마음대로 쓰시라고 하세요.
사선지 천이
천이 부족해요? 얼마나 남았어요?
아니, 천이 부족한 게 아니라 이거 옮길 자리가 애매해가지고.
아, 여기 오른쪽 위에다 그냥 덮으시면 돼요. 예. 자, 쇼에 집중해 주시죠. 화할 화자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이 위에다 덮어도 돼요. 네, 그렇게 하세요.
이거 쓴 거를 덮어.
괜찮아요.
그렇지 않으니까. 그렇지 않아요. 이게 쓴 거를
여러분들 보시는 이 퍼포먼스도 좀 경험을 좀 많이 좀 하셔야 됩니다. 저도 이렇게 퍼포먼스를 거의 안 해본 사람인데 이 퍼포먼스를 좀 하는 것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됩니다. 이게 또 종이하고 좀 틀려서 빗나가는 뭐 감이 좀 많이 좀 틀립니다.
이거를 접어가지고 위로 올리면
천이죠? 네, 천입니다. 요즘은 이렇게 서예 행사 때 이런 서예 퍼포먼스 쇼를 많이 하니까 이런 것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으시랍니다.
아니, 이어 놓지 말고
내년에는 저 일반 회원들 저 위주로 해서 한번 신청자 받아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봅시다.
아예 마지막 잘라서.
아, 네 자까지는 네 자 딱 맞추셨네요. 예, 설명 부탁합니다.
잘라서 아예.
예, 잘라서.
잘라가 이쪽으로
가장 아름다운 한 시간입니다.
예.
이거 젖었잖아.
네, 고생하셨습니다.